지난 주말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에서 벌어진 대규모 불법 이민자 단속에서 한인이 운영하는 슈퍼마켓도 단속의 대상이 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직원 다수가 체포됐고 절반 이상이 다음날 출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오바마케어 보조금 지원을 중단하고 새로운 방식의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보험사가 아닌 국민에게 직접 지원하는 이른바 트럼프케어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 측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을 위해 백악관 측과 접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면 주택가격 급등으로 인한 주거 위기 문제가 주된 의제에 오를 전망입니다. 사회보장연금 기금이 향후 칠 년 내 고갈될 위험에 놓이면서 고소득 연금 수령자의 생활비 조정 인상률에 상한을 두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시애틀의 대형 한인교회에서 재정 담당 전도사가 백만 달러에 달하는 교회 돈을 횡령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전도사는 십만 달러 상당의 골드바를 수차례 구입하고 회계 장부를 조작해 교회 자금을 빼돌렸습니다. 이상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지난 주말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에서 벌어진 대규모 불법 이민자 단속에서 한인이 운영하는 슈퍼마켓도 단속의 대상이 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직원 다수가 체포됐고 절반 이상이 다음날 출근을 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주말 이민 당국이 불법 이민자 체포작전을 펼치는 과정에선 식료품 체인점 슈퍼 G마트도 피해를 봤습니다. 이 마트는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식료품 체인으로 한국계 이민자인 피터 한의 가족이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입니다. 한 씨는 지난 주말 파인빌 지점에서 국경 순찰대의 단속이 있었고 이로 인해 직원 여든 명 중 절반 이상이 다음날 결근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오후 두 시께 해당 지점에선 직원 다섯 명이 주차장에서 건물로 카트를 들여오던 중 에스유브이 차량 여러 대가 그들 앞에 멈춰섰고 차에서 무장한 요원들이 내려 직원들을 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국경 순찰대 요원 두 명은 이십 대 직원 한 명을 가게 밖으로 끌고 가 콘크리트 바닥에 얼굴을 짓누른 뒤 차량 뒷좌석에 태웠고 또 다른 직원 두 명도 연행했다고 합니다. 한 씨는 당시 고객들이 비명을 질렀으며 고등학생인 일부 계산원들은 위협을 느껴 화장실에 숨어 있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주말 펼쳐진 단속에서 체포된 불법 이민자는 당초 알려진 여든여 명보다 훨씬 많은 백삼십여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토안보부의 트리샤 맥러플린 차관은 성명에서 국경수비대 단속원들이 이민법을 위반한 백삼십여 명의 불법 외국인 이민자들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민당국은 체포된 사람들 가운데 갱단원들과 폭력 조직, 상점 좀도둑, 기타 범죄 기록을 가진 용의자들이 포함됐다고 밝혔지만 그들 중 몇 명이 형이 확정됐는지, 기소가 됐는지, 기타 범죄 전력이 입증된 사람이 몇 명인지 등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연방 정부가 오바마케어 보조금 지원 중단을 예고한 가운데 새로운 방식의 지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보험사가 아닌 국민에게 직접 지원하는 이른바 트럼프 케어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 전문지 더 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십육 일 기자들에게 보험사가 아닌 국민에게 직접 건강보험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놓고 일부 민주당 인사들과 개인적인 대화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화한 민주당 인사가 누구인지 이름을 밝히지 않은 채 국민에게 큰 금액을 돌려주라고 한다고 주장하고 민주당을 포함해 모두가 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보험사들은 엄청난 돈을 벌고 있다. 그들의 주가는 짧은 기간 동안 몇천 퍼센트 이상 올랐고 수천억 달러를 벌어들이고 있다며 하지만 벌어들인 돈을 재투자하지 않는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하지만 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은 새 건강보험 시스템을 좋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바마 케어에 따른 보조금이 종료되면 수급 대상자 중 보조금을 받는 이천만 명 이상이 직접 부담해야 할 건강보험료 급등이 불가피합니다. 이는 내년 중간선거에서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의 악재가 될 전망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 간판 정책인 오바마 케어의 보조금 지원 방식을 변경해 트럼프 케어를 새롭게 만들겠다는 구상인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바마 케어가 불법 이민자들에게까지 의료 혜택을 제공하고 보험사들의 배를 불리는 최악의 의료제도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조란 맘다니 뉴욕시장 당선인 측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을 조율하기 위해 백악관 관리들과 지난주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서로를 향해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 백 퍼센트 공산당 미치광이라고 날을 세웠던 두 사람의 첫 만남 추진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비교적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한 지 하루 만에 공개됐습니다. 뉴욕시장 당선인 조란 맘다니 선거 캠프는 맘다니 당선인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을 위해 백악관과 접촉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뉴욕시장은 우리와 만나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할 것이라며 우린 뉴욕을 위해 모든 것이 잘 해결되길 바란다고 밝힌 다음날 공개했습니다. 캠프 측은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되면 너무 비싼 뉴욕 집값을 감당하지 못한 시민들이 도시 밖으로 밀려나는 주거 위기 문제가 주된 의제에 오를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일월 일일 취임하는 맘다니 당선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와 관련해 공통의 해법을 찾으려 한다면 기꺼이 협력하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럴 의지가 있는지 의구심을 나타냈다고 엔와이티는 전했습니다.
맘다니 당선인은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은 식료품 가격을 비롯해 생활비용을 낮출 것을 공약했지만 그의 행동은 뉴요커들에게 정반대의 효과를 낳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맘다니 당선인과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 조율은 연방정부가 이민자 단속을 위해 주 방위군을 보낼 것을 위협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지고 있어 더욱 주목됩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는 뉴욕에서 더욱 공격적인 이민자 단속을 추진하면서 뉴욕시 스태튼 아일랜드의 해안 경비대 시설을 이민자 구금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검토해왔습니다. 한편 폭스 비즈니스에 따르면 베팅 사이트인 폴리마켓과 캘시에서 맘다니 당선인의 추방 가능성은 각각 일 퍼센트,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낮은 가능성이지만 사람들이 맘다니의 추방 가능성에 실제로 베팅하고 있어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맘다니를 공산주의자라고 공격하며 그의 시민권을 문제 삼기도 했습니다. 맘다니는 우간다에서 태어나 이천십팔 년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했습니다. 미국 대학에 올해 새로 등록한 외국인 유학생 수가 일 년 전보다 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정부의 유학생 비자 취소 및 발급 기준 강화 등 정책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다만 전체 유학생 수는 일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비영리단체인 국제교육원은 어제 미국의 주요 대학 팔백이십오 곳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학년도 외국인 유학생 등록 현황을 조사한 결과 신입생 수가 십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칠 퍼센트 감소보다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설문에 응답한 대학 중 오십칠 퍼센트는 신규 유학생 수가 감소했다고 답했습니다. 감소 원인으로 비자 취득 관련 우려가 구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여행 제한이 육십팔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다만 전체 등록 학부 유학생 수는 일 퍼센트 감소에 그쳤습니다. 엔와이티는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이 학업을 마치거나 다른 이유로 캠퍼스를 떠나면 향후 몇 년간 미국에서 더 큰 폭의 감소가 일어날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미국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은 백이십만 명 수준으로 미국 대학 전체 등록자의 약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중 육십이만 구천 명은 인도와 중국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신규 등록 외국인 유학생 급감은 트럼프의 정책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는 해석입니다. 지난 오월 외국인 유학생의 비자 발급 절차를 일시 중단하기도 했습니다. 또 외국 학생의 비자 발급 과정에서 에스엔에스 심사를 의무화하는 등 한층 까다로운 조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연금 기금이 향후 칠 년 내에 고갈될 위험에 놓이면서 고소득 연금 수령자의 생활비 조정 인상률에 상한을 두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사회보장연금 신탁기금은 이천삼십이 년 말부터 고갈이 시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스위크는 의회가 대응책을 마련하지 않을 경우 그 시점부터 모든 연금이 약 이십사 퍼센트 삭감될 수 있어 매달 연금에 의존하는 오천만 명이 넘는 은퇴자들에게 심각한 충격이 불가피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정부는 대상자의 연금 인상률의 상한을 도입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연방예산위원회는 최근 보고서에서 연금 수령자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게만 인상률 상한제를 도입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조정 인상률이 이 퍼센트일 때 연간 오만 달러를 받는 수급자는 원래 연간 천 달러가 오르지만 상한제를 받는 수령자의 인상폭을 구백 달러로 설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제도를 도입하면 향후 십 년간 약 천백오십억 달러의 연금 지출을 절감할 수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사회보장제도의 장기 재정적자 약 십 퍼센트를 해소하는 효과입니다. 다만 연간 사만 오천 달러 이하를 받는 대다수 은퇴자는 지금과 똑같이 인상률 적용을 받습니다. 이 외에도 연방의회에서는 인상률 상한제 외에도 다양한 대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연 사십만 달러 이상의 고소득자에게 사회보장세 부담을 늘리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으며 초당파 의원들은 연금 기금을 주식, 채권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해 수익을 높이는 방안도 제안하고 있습니다. 시애틀의 대형 한인교회에서 재정 담당 전도사가 백만 달러에 달하는 교회 돈을 개인적으로 횡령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전도사는 십만 달러 상당의 골드바를 수차례 구입하고 회계장부를 조작해 교회 자금을 빼돌렸습니다.
미주 한국일보 보도에 따르면 시애틀 형제교회는 지난 십육 일 열린 공동의회에서 이 교회의 재정을 담당했던 성모 전도사가 교회 자금으로 골드바를 구입하고 이와 별도로 백만여 달러를 횡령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성 전도사는 교회 재정을 담당하는 사역자로 일하면서 지난 칠 년간 치밀하게 장부를 조작하는 등의 수법으로 자금을 횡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형제교회 관계자 등에 따르면 교회와 부속학교의 재정을 담당했던 성 전도사는 교회 비즈니스 카드를 사용해 코스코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 총 십만 달러 상당의 골드바를 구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교회 측은 지난 여름 성 전도사의 교회 자금 유용 사실을 인지한 뒤 당회를 열어 해임하고 추가 횡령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는 지난 칠 년간 정교한 회계장부 조작 등을 통해 교회 자금을 다른 계좌로 이체하거나 타 교회를 후원하는 방식으로 약 백십만 달러 규모의 재정을 횡령 및 유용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특히 은행 거래 명세서까지 조작하는 등 체계적 회계 조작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회는 지난 십육 일 공동의회에서 성 전도사가 지난 칠 년간 총 백십삼만 육천팔백육십육 점 육구 달러를 횡령한 것으로 추산된다며 변호사를 선임해 회계 부정 및 횡령, 법적 책임 문제 전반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애틀 형제교회는 지난 구월 열린 창립 오십사 주년 감사 예배에 모인 교인 수가 이천여 명에 달하는 등 서북미 지역의 최대 규모 한인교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방항소법원이 정부의 비시민권자 상업용 운전면허 취득 자격 강화 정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어, 교통부가 제시한 이민자의 교통사고 유발 통계는 근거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워싱턴 디씨 연방항소법원은 연방교통부가 비시민권자의 대형, 중형 상업용 운전면허 취득 요건을 크게 제한하는 비상규정의 시행 계획을 일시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항소법원은 교통부의 새 정책이 행정부의 여론 수렴 등 적법한 행정 절차를 거치지 않았고 비시민권자가 심각한 교통사고를 유발한다는 통계 역시 과학적 근거가 충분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항소법원 측은 자동차 운송안전청이 제시한 자료에 따르면 상업용 운전면허를 보유한 이민자는 전체의 오 퍼센트이며 이들이 치명적 사고를 유발하는 비율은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새 정책과 교통안전 증진의 연관성을 찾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숀 더피 디오티 장관은 지난 구월 비시민권자 운전자의 교통안전 위협 가능성을 이유로 트럭, 버스 등 대형 중량 차량 또는 십오 인 이상 승객, 위험물을 운송하는 상업용 운전면허 취득 자격을 대폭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더피 장관은 지난 팔월 플로리다주에서 불체 외국인이 트럭을 몰다가 불법 유턴을 시도해 발생한 교통사고로 세 명이 사망한 사건을 계기로 규정 강화 정책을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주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 올해 전국에서 약 팔천백팔십만 명이 최소 오십 마일 이상 장거리 이동을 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자동차를 이용할 것으로 보이며 항공 이용객은 육백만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
전미 자동차협회는 어제 발표한 전망 자료에서 올해 여행객 수가 지난해보다 백육십만 명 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협회에 따르면 전체 여행객 중 칠천삼백만 명이 자동차를 이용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의 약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로 지난해보다 백삼십만 명 증가했습니다. 최근 잇따른 항공편 결항 사태로 항공 예약자 일부가 자동차 여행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어 실제 수치는 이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렌터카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렌터카 회사 허츠는 추수감사절 전날인 이십육 일을 가장 바쁜 픽업일로 전망했으며 최다 수요 지역은 올랜도, 애틀랜타, 라스베가스, 엘에이, 뉴욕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렌터카 비용은 지난해보다 평균 십오 퍼센트 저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해 추수감사절 항공 이용객은 육백만 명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지난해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버스, 기차, 크루즈 등 기타 교통수단 이용객은 이백오십만 명으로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특히 크루즈 여행은 팬데믹 이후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올해 미국발 크루즈 승객은 이천칠십만 명, 이천이십육 년엔 이천백칠십만 명에 이를 것으로 협회는 예상했습니다. 협회 예약 데이터를 기준으로 한 추수감사절 인기 여행지 일 위는 플로리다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연방우정국이 지난 십사일 우편규제위원회에 제출한 우편 서비스 요금 인상안에 따르면 내년 일월 십팔일부터 프라이어티 우편 요금은 육 점 육 퍼센트 인상되고 프라이어리티 익스프레스는 오 점 일 퍼센트, 유에스피에스 그라운드 어드밴티지는 칠 점 팔 퍼센트 각각 서비스 요금 인상이 추진됩니다. 우편규제위원회는 이번 인상안을 올해 안으로 검토 후 최종 승인 여부를 가릴 계획입니다. 유에스피에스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운영 비용에 대한 부담이 지속되고 있다며 유에스피에스의 Delivery for America 십 개년 계획이 추구하는 재정 안정성 실현을 위해 가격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상안엔 일종 보통 우표 가격을 올리는 내용은 별도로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뉴욕시의회 보건위원회는 지난 십사일 관광마차 폐지 조례안을 표결에 붙여 찬성 한 표, 반대 네 표, 기권 두 표로 부결 처리했습니다. 따라서 찬반 논란으로 시끄러웠던 관광마차 폐지 조례안은 본회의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소위원회 단계에서 물거품이 됐습니다. 조례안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폭염 속 관광마차를 끌다 죽은 말의 이름을 딴 라이더스 법안으로 관광마차 면허 발급을 이천이십육 년 유월 일일을 기해 중단하고 운행을 단계적으로 금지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도 지난 구월 뉴욕시 관광마차 운행금지 준비를 위한 행정명령을 발표하는 등 시의회에 상정돼 있는 라이더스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한 바 있습니다. 비전케어 유에스에이는 오는 이십이일 토요일 뉴저지 펠팍에 있는 성모안과에서 아홉 번째 사랑의 무료 개안수술 지역 아이캠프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비전케어 유에스에이는 비영리단체 에이더블유씨에이와 뉴저지 한인상록회를 통해 미리 예약을 한 예순 명의 신청자들을 무료 진료한다며 진료한 환자들 중 경제적으로 어렵고 백내장 수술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무료 백내장 수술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아홉 번째로 개최하는 지역 아이캠프 행사는 뉴욕 지역에서 활동하는 비전케어 유에스에이 의사들이 참여하고 뱅크 오브 호프와 재외동포협력센터 등이 후원합니다. 비전케어는 실명을 막는 국제구호기구로 이천이 년 한국에서 설립돼 현재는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서른아홉 개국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시민참여센터가 뉴저지주에서 이민국 통역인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이민서비스국이 인터뷰 시 제공하던 무료 통역 서비스를 종료함에 따른 조치입니다. 뉴저지 교육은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펠팍 소망장로교회에서 진행됩니다. 강의엔 주디장 변호사, 박재용 변호사, 백승민 변호사가 강사로 참여하며 시민권 시험, 영주권 신청, 영주권 조건 해지, 취업 이민 등 인터뷰와 관련해 기본적으로 숙지해야 할 사항과 인터뷰 절차와 유의사항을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인터뷰 동행 통역인을 위한 준비 요령 및 현장 팁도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한인은 시민참여센터에 사전 등록하면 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내일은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오전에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사십팔 도, 섭씨 구 도, 밤 최저기온 삼십구 도, 섭씨 사 도로 예상됩니다. 목요일은 구름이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금요일도 구름이 많은 흐린 날씨가 예보돼 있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